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한국 축구 대표팀이 십일 년 만에 이란을 꺾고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마침내 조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이십사일 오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A조 구 차전 홈 경기에서 전반 사십칠 분 손흥민의 결승골과 후반 십팔 분 김영권의 추가골로 이란을 이 대 영으로 완파했습니다. 월드컵 최종 예선 한국과 이란 경기를 시청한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란 사람인데 이란전에서 한국의 승리를 축하해. 정말 멋지고 역동적인 경기였어. 월드컵에서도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바래. 프랑스에서 한국과 이란 경기를 보았는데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어. 한국과 이란 두 팀이 다 강한 것 같아. 한국이 승리한 것을 축하해. 경기는 승리할 수도 있고 패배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 이번 이란의 패배는 월드컵을 앞둔 현 시점에서 이란에게는 오히려 좋은 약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 나는 콜롬비아에서 한국과 이란의 경기를 보았는데 이란을 이기다니 한국 대표팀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두 국가가 모두 잘하길 바래. 나는 이란 사람인데 이란은 오늘의 패배에서 교훈을 얻어 더욱 더 노력해야 할 거야. 사랑하는 형제의 나라 한국에게 축하를 보내고 싶어. 이란도 강팀이긴 한데 한국팀은 역시 십 연속 월드컵에 진출할 만큼 강팀이었어. 한국은 최종 예선 열두 개 팀 중에서 유일한 무패팀이 된 것을 사우디에서 축하할게. 손흥민 선수는 오늘 그가 왜 아시아 최고 선수인지 잘 보여줬어. 한국 원정 경기에서 이 정도면 이란도 잘했다고 생각해. 우리 라이벌에게 존경을 표하고 싶어. 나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이 경기를 시청했는데 한국의 승리를 축하해. 다음 월드컵에는 우리도 한국과 같이 진출할 수 있다면 좋겠어. 김민재는 아즈문을 완전히 꽁꽁 묶었어. 손흥민 못지않은 활약이었지. 한국 대표팀은 이란을 상대로 더 많은 골을 넣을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쉬웠어. 한국이 이란에게 승리한 것을 캐나다에서 축하를 보내 한국이 A조에서 일 위를 할 것 같았는데 내 예상이 들어맞았네. 월드컵에서 만나기를 바래. 나는 이라크인인데 이란전에서 승리를 축하해. 한국이 제발 유에이이와 다음 경기에서도 승리를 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되면 우리도 삼 위로 플레이오프에 갈 수 있을지도 몰라. 이번 경기에서 한국은 의심할 여지 없이 아시아 최고의 팀이라는 것을 보여줬어.
호주에서 축하를 보낼게. 한국과 이란의 A조 경기에서 한국 대표팀이 경기를 압도했어. 세계적인 축구 강국을 상대할 만한 팀이라는 것을 증명한 경기였다고 생각해. 역시 한국 축구가 아시아 최강이야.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래. 우리나라도 머지않은 미래에 꼭 월드컵에 갈 수 있다면 좋겠어. 베트남에서 축하를 보낼게. 한국이 A조 일 위를 할 만큼 선수들이 최강인 것 같아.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시아 팀들과 유럽 팀들 간의 경기가 너무너무 기대가 돼. 한국과 이란의 경기를 보고 나니까 우리 인도 축구는 언제 한국이나 이란과 같은 수준에 도달하여 월드컵에 진출할 수 있을지 너무 고통스러웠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